강릉시는 지난 11월 30일 종합경기장 야외 공연장에서 강원 수산물 소비촉진 홍보 시식회를 개최했습니다. 최문순 도지사, 박상수 도의장 등 기관단체장과 시민들이 참여한 이날 행사는 일본 방사능 유출 사고와 관련해 동해안 청정 수산물에 대한 소비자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소비 활성화를 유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네, 방사능 없고 뭐 이런 거를 이거 먹을수록 건강에 좋다는 말씀을 강릉 의사협회장님께서 해주시는 게 더 설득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사협회장님을 아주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시식회에서는 오징어, 도루묵, 가리비, 문어, 방어 등 동해안에서 생산되는 신선한 수산물을 회, 찜, 구이 등 다양한 방식으로 조리해 시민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네, 저번
후쿠시마 원전 사태 때문에 우리 어민들이 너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걸 잘 아실 줄 압니다. 국립수산과학원에서 이미 여러 차례 발표한 바와 같이 우리 연근의 그 해산물에는 방사능으로 인한 피해가 없다고 발표가 되었고, 또 지난 10월에 우리 최문순 지사님께서 춘천에서 이와 같은 캠페인을 하셨거든요. 오늘은 산지인 강릉에 직접 오셔서 어민들의 피해가 없길 바라는 그런 차원에서 위로도 하시고 소비 진작 차원에서 직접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강릉시 의사회가 안전성을 홍보하고 강원도 도지사가 소비 진작을 장려하는 오늘 캠페인을 많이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 관계자는 청정 동해에서 어획되는 수산물은 방사능으로부터 안전하다는 점을 널리 알려 소비자들의 불안을 해소하는 한편 수산물의 소비 위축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횟집, 수산시장 등의 활력이 되살아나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네, 이게 아주 강원도 청정 회, 그리고 특히 요즘에 많이 잡히는 도루묵, 우리 강원도민들은 물론이고 또 전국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많이 드셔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